안녕하세요. 저는 퇴사를 꿈꾸며 1년 육아휴직을 덜컥 내버린 20년차 직장인 미카엘입니다. 작년 제 원천징수영수증에 찍힌 금액이 세전으로 9,200만원 정도 됐어요. 1억은 약간 안 되지만은 그래도 뭐 이만하면은 대략 뭐 억대 연봉이라고 말해도 뭐 거짓말까지는 아니겠죠? 하지만 여기서 함정은 이 금액이 세전이라는 것이고, 1년에 한 번 들어오는 성과급 빼고 매달 갚고 있는 회사 대출을 빼고 세금까지 다 떼고 나면은 실제로 제 통장에 들어오는 금액은 실수령액으로 한 달에 500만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 9,200만 원은 사실 저의 능력이 탁월하거나 그런 걸 나타내지도 않습니다. 대기업을 20년 다니면 그냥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제 연차에 저보다 못 버는 분이 오히려 드물 거예요. 그래도 뭐 그 정도 벌면은 죽은 듯이 회사에 착 달라붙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러게요. 제가 아직 철이 없는 거죠. 어쨌든 저는 칼을 뽑았고 다양한 플랫폼에 저를 드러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봤자 블로그랑 유튜브가 전부지만, 그리고 블로그는 아직 뭐 신변 잡기 관련 글밖에 없는 상태지만요. 일단 유튜브를 꼭 성공시키고 싶다는 욕심이 지금은 제일 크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유튜브를 성공시킬 수 있을지 나름 많이 고민하고 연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잘 되는 채널들을 참 많이 보면서 연구를 해봤어요. 그냥 시기를 잘 타고 알고리즘이 도와주고 운 좋게 터진 걸로 보이는 그런 채널들도 잘 들여다보면은 다 성공할 만한 이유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잘 안 되는 채널은 사실 대부분 딱 하나의 이유였어요. 재미가 없어요. 컨텐츠 자체가 구린 거죠. 스마트 스토어로 치면 상품 자체가 별로인 거죠. 이래서 아무리 검색 상위 노출을 잘 시키고 상세 페이지를 잘 꾸미더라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식당으로 치면 음식이 맛이 없어요. 맛없어도 장사 잘 되는 식당이 있긴 할까요? 아, 있긴 하겠다. 그 논산 훈련소 앞에. 그런데 말이죠, 이런 채널들이 종종 있더군요. 재미도 있고 유익하고 컨텐츠 질도 아주 좋은데 별로 조회수도 안 나오고 구독자도 적은 그런 채널이요. 이건 지극히 운이 없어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아주 아주 작은 숨겨진 2% 정도를 놓쳐서일 수도 있어요. 제가 이런 채널들을 지금 계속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저평가 우량주 모으는 기분으로 말이죠. 저는 이런 채널들 운영하시는 분들께 뭔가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물론 저도 소자인 주제에 무슨 컨설팅 같은 걸 하겠다는 의미는 전혀 아니고요. 그냥 응원하고 연대하고 서로 어깨 걸고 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 뭐 이런 거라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쯤에서 방금 억대연봉 직장인이라고 얘기했던 제 직장 생활에 대해서 조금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모 손해보험 회사를 다녔어요. 처음에는 영업부서였고요. 거기서 그 설계사 대리점 관리하는 거 있잖아요. 예, 관리하고 교육하는 그런 업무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상사에게 개겼다가 잘렸고요. 근데 어쨌든 대기업이라서 실제로 해고는 시킬 수가 없고 입사 10년 만에 영업이 아닌 보상부서로 발령이 납니다.
영업과 보상은 원래 보험사의 양대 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은 돈을 벌어들이는 쪽이고 보상은 그 돈을 쓰는 쪽이죠. 성격이 워낙 다른 부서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서 다른 한쪽으로 옮겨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직원의 경력 개발을 위해서 그 영업과 보상을 서로 순환 근무시키는 경우가 아예 없진 않지만 입사한 지가 10년 넘어가는 직원에게 상의 없이 이런 발령을 낸다는 거는 뭐 까놓고 말해서 네 발로 나가라 라는 거였죠. 하지만 저는 보상부서에서 또 10년을 버팁니다. 진급은 계속 누락되고 관리자로 올라갈 길도 막혔어요. 실제로 후배들이 다 저보다 일을 훨씬 잘하는 상황에서 저라는 존재는 언제나 그 팀에서는 짐덩어리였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달 들어오는 월급을 위해서 꼬박꼬박 출근을 하고 주어진 일을 나름 열심히 하긴 했지만 저 자신부터가 더 이상 이 회사에서 뭔가를 이루겠다는 열정이 없어진 상태였어요. 보험회사에서 영업과 보상을 모두 10년씩 경험해 본 사람은 아마도 임원급 말고는 <laughs> 거의 없을 거예요. 나름 특이한 경력이긴 한데 덕분에 한 회사에서 할 수 있는 경험은 비교적 다양하게 해본 셈이지만 저는 더 이상 그 경험을 살려서 뭔가 이쪽 업계에서 더 해보고 싶은 마음이 현재로서는 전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뭔가 다른 걸 준비해 놨느냐? 보시다시피 그런 건 없어요. 어설픈 지식, 인문학적 소양 뭐 요 정도는 있지만 그걸 포장해서 세상에 팔 수 있게 다듬으려면은 아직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그래서 제 아내가 요즘 좀 많이 심란합니다. 가장이라는 남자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출근을 안 하고 집에 있으니까 어떻게 마음이 편할 수가 있겠어요. 처음에는 빨리 뭐라도 해서 돈 벌어오라고 하더니만 요즘은 그냥 아내도 포기했는지 그냥 1년 맘 편히 쉬고 회사로 돌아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난 정말 그러기 싫은데. 듣자 하니 요즘 직장인들 사이에서 나도 회사 때려치우고 유튜버나 할까? 라는 말이 꽤나 유행이라고 합니다. 말은 그렇게 해도 이걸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어쨌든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냅니다. 지금 <laughs> 제가 시도합니다. 저의 모든 생각, 걱정, 고민, 전략, 실행, 피드백 같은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채널에 앞으로도 담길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을 바라겠고요. 저 직장 다닐 때보다 더 열심히 살 거예요. 그리고 꼭 성공해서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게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아, 뻔뻔해지고 있다.